본 방송 강일홍의 클로즈업은 짧은 시간 동안 구독자 오만 명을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여러분의 끊임없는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지난 금요일 저녁에 진행된 구독자 오만 달성 기념 이벤트에 열정적으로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현재 가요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트로트 오디션 현역가왕은 중반을 넘어서며 더욱 뜨거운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방송된 회차는 시청률 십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매주 자체 최고 시청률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역가왕의 준결 삼 회 진출할 열네 명의 참가자들이 공개될 예정이며 다음 주 구 회와 십 회를 거쳐 준결승을 통해 최종 열 명으로 압축될 것입니다. 누가 최종 탑 삼에 이름을 올릴지 모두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역가왕에서 가장 눈에 띄는 주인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전유진이 그 주인공인데 특정 후보에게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미리 밝힙니다. 최종 탑 칠에 누가 합류하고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전유진은 이천이십사 년 미스트로토 이에서 두각을 나타낸 바 있으며 중학생에서 트로트의 대들보로 성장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녀는 대국민 투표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높은 기대를 모았지만 안타깝게도 준결승에서 탈락하는 이변을 경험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유진은 담담한 태도를 보였으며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미스트로토 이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했다. 부족한 저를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앞으로 더 발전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경연 당시의 아쉬움을 표현하면서도 팬들의 마음이 더 아플까봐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팬들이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이 제 마음보다 더 아플까봐 걱정된다며 성장한 모습으로 더 좋은 노래와 위로를 전하겠다는 말로 팬들에게 위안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전유진의 반응은 그녀가 중학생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태도를 보여준 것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모든 경연은 승자와 패자를 낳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지는 승복과 용기는 항상 감동을 자아냅니다. 전유진은 그러한 과정을 거쳐 더욱 성숙하고 감동적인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오디션 출신 가수 중에서도 탁월한 실력을 인정받아 더팩트 뮤직 어워드 티엠에이에 초대된 유일한 여성 트로트 가수가 되었습니다. 이는 비티에스, 임영웅, 스트레이키즈와 같은 최정상급 스타들이 참여하는 국제적인 음악 시상식에서 이루어진 쾌거였습니다. 전유진은 미스트롯 이에서 중간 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티엠에이에서 최다 표상 여자 부문과 최우수 여자 트로트 스타로 선정되며 그 실력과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미스트 시즌 일과 이에서 경쟁했던 탑 칠이나 우승자 중에서는 전례가 없는 일로 전유진의 실력과 명성이 이미 객관적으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유진을 티엠에이에 섭외하던 당시 그녀의 어린 나이와 포항에서의 거주, 중학생 신분 등을 고려해야 했습니다. 이는 심야까지 진행되는 뮤직 어워즈에 장시간 출연하는 것이 본인에게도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와 사랑을 받으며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무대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녀가 겪은 모든 도전과 시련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 이를 통해 그녀의 인기와 실력은 더욱 공고히 다져졌습니다. 전유진의 이러한 성장과 발전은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경연의 세계에서의 실패가 결코 끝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그것은 새로운 시작과 더 큰 성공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는 정신을 가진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것은 어떠한 실패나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끈기와 용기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동시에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그녀의 음악과 이야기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대중음악의 세계에서 빛나는 별처럼 빛날 것이며 그녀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할 것입니다. 전유진이 영상을 통해 전한 수상 소감에서는 그녀의 순수함과 감사의 마음이 진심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백 퍼센트 팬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상을 받게 되어 더욱 행복하다며 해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제 서울을 방문해 팬 여러분들 덕분에 트로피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항상 감사하며 앞으로 더욱 사랑받는 유진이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말하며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현재 현역가왕에 참여하고 있는 전유진은 성인 가수 못지않은 성장한 모습으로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는 남다른 각오와 준비된 태도가 엿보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시청자들에게도 뚜렷하게 전달되며 그녀의 음색과 가창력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의 총괄 연출자인 서혜진은 이전에 미스트와 미스터 트로트를 탄생시킨 인물입니다. 전유진이 미스트 이에서의 탈락 후 현역가왕에서 보여주는 재도전의 모습은 많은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서혜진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와 함께하는 이번 경연에서 전유진이 어떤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지 그녀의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며 음악계에서의 그녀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새로운 모습과 도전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새로 서혜진 피디는 지난 연말 인터뷰에서 전유진의 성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전유진의 성장은 정말 놀랍다. 그녀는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고 평가하면서 하지만 이번 현역가왕의 경쟁자들은 모두 기본기가 탄탄한 현역 가수들이기 때문에 어떤 이변이 생길지 아무도 모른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현재 진행 중인 경연의 높은 수준과 치열함을 보여주는 발언입니다. 경연 참가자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매력과 비결이 있기 때문에 경쟁은 더욱 예측할 수 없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진은 다른 경쟁자들에게도 주목받고 있으며 그 이유에 대해 가수 대성은 트로트계에는 뉴스가 있다면 마스트로에는 전유진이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무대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매력과 영향력을 잘 보여주는 말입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는 절대적이지 않으며 가수의 당일 컨디션에 따라 다양한 평가가 나올 수 있다는 점도 강조됩니다. 이번 클로즈업에서 전유진을 조명한 것은 특정 후보에 집중하기 위함이 아니라 대중의 관심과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함임을 분명히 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인물과 현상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과 조명을 이어갈 것임을 약속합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에 감사드립니다.